구월 십일 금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계속해서 성찬에 참여하면서도 교회 울타리 안에 있으면서도 그 안에서 파당을 만들고 분쟁을 일삼고 있었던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정말 무서운 말로 경고합니다. 그 경고란 그들이 돌이키지 않았을 때의 이야기고 이미 다른 곳에서도 그러한 사례들이 있어서 무서운 이야기들을 갖고 와서 그 사례를 보여주면서 너희는 어찌하겠는가? 계속해서 그렇게 파당을 만들고 분쟁하겠는가? 이렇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찬에 자신을 살피지 않고 참여함으로 인해서 약해졌다, 병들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적지 않은 수가 그 잘못된 성찬에 참여, 회개하지 않고 사랑 없이 참여했던 그 성찬 때문에 잠자는 자들도 있다. 우리식으로 죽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러한 일들은 그럼 무엇이냐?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살피지 않은 잘못 때문에 징계를 받은 것인데 그 징계, 징계는 우리가 사실 생각해보면 무서운 것이죠. 힘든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징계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십니다. 어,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병이 나기도 하고 약해지기도 하고 죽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이건 저주 아닙니까? 진짜 저주는 사망, 죽어 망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세상 망하는 중에서 우리를 건져내기 위해서 이러한 징계를 주신다. 그들을 더 이상 죄짓지 못하게 막으시기도 하시면서 동시에 그들을 바라보는 우리들에게 교훈을 주어서 우리가 아, 저러면 안 되는구나. 우리가 돌이켜야 되는구나. 우리가 사랑해야 되는구나. 싸워서 분쟁해서는 안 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하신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뭐라고 말합니까? 삼십이 절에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정죄함을 받는다는 건 심판을 받는다는 것이고 그것은 곧 망한다는 것입니다. 사망 권세에 떨어져 지옥에 간다는 것입니다. 그 지옥에 가는 것을 예방하고 막으시려고 하나님께서 징계하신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회초리를 드신 것이다. 그러니 그것을 깨닫고 우리가 돌이켜야죠. 회개해야 합니다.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잃지 않으시고 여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봐서라도 우리는 깨닫고 돌이켜야 합니다. 성도 간에 사랑하려고 애써야 합니다. 한 번이라도 더 생각해서 배려해야 되고 그 사람을 존중해야 되고 친절한 미소와 친절한 말과 몸가짐으로 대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를 높여주어 섬겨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예수님을 아는 우리가 서로 서로에게 그러다 보면 우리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언젠가 누가 나를 존중해주고 나를 배려해주면 고맙지 않겠습니까? 내가 너무 힘들고 괴로울 때 나에게 친절한 밝은 미소로 인사해주고 이야기해주는 사람이 고맙지 않겠습니까? 또 내가 지쳐있을 때 나를 손잡아주고 나를 섬겨주는 사람이 있다면 고맙지 않겠습니까? 행여나 나는 그런 일을 당해본 적이 없어서 속상하다 그러실 필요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나를 존중해 주시고 배려하셨고 나에게 친절을 베푸셨고 나를 섬겨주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이러한 끔찍한 무서운 경고는 필요 없겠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우리 성도들을 돌아보고 한 번 더 생각해주고 존중해주고 친절히 대하면서 사랑하고 섬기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무서운 경고의 메시지가 오기 전에 우리가 알아서 먼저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내 자신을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실 우리도 사랑하는 것이 참 어색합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낯간지럽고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릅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되 상대방을 존중할 수 있게 하시고 한 번 더 생각하여 배려할 수 있게 하시고 친절한 미소와 친절한 말투와 행동으로 대할 수 있게 하시며 우리가 섬길 수 있게 하옵소서. 그 사람을 높여주어 나를 낮추어 섬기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예수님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 교회의 전통과 문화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로 인하여 홀로 영광 받아주시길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잠깐 기도하시는 시간에 성찬과 성도의 삶이 하나 되어서 사랑에 힘쓰며 큰 은혜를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사랑 실천하기 위해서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고 친절히 섬긴다는 것, 이 네 가지를 기억하시며 기도하시고 이것을 오늘 이웃들에게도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 생각하며 기도하면서 표현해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